안녕하세요. 김현수 변호사입니다. 제가 채권추심 업무를 하다 보니까 가끔 임금체불 상담을 받게 되는데요. 아무래도 채권추심 사건 중에 임금체불 사건이 가장 안타깝습니다. 왜냐하면 임금체불 문제는 생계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문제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그분이 가장이라면 그 가족들의 생계도 달린 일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임금체불이 발생했을 때 돈을 받는데 가장 효과적인 방법과 절차를 한번 설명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노동청에 신고하는 겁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어보세요. 민사소송부터 해야 하는 거 아닌가요? 하지만 노동청 신고를 먼저 하는 게 좋습니다. 이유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노동청은 수사 권한이 있어요. 그 말은 임금체불 문제는 단순히 민사사건만이 아니고 형사범죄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임금체불 사건은 경찰이 아닌 노동청 근로감독관이 수사를 합니다. 노동청이 사업주를 조사해서 체불 사실이 확인되면 임금을 지급하라고 먼저 권해요. 그런데 사업주가 끝까지 지급을 거부하면 검찰에 송치하고 그럼 처벌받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업주들은 이 단계에서 돈을 지급하기도 합니다. 한마디로 노동청 단계에서 다수의 사건이 해결됩니다. 두 번째 이유는 근로감독관이 작성한 문서가 민사소송의 강력한 증거가 됩니다. 이 문서를 체불임금 확인서라고 하는데 이 문서가 나오면 소송은 아주 쉽게 진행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임금체불 확인서는 법률구조공단이라는 기관에서 무료 지원 받을 때도 핵심 자료가 됩니다. 두 번째는 민사소송을 하는 겁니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노동청에 신고하는 것만으로 체불임금을 받으실 수도 있지만 또 임금을 아예 못 받거나 일부만 받으시는 경우도 있어요. 그런 민사소송으로 확정 판결을 받아야 합니다. 체불임금 소송에서 주의하실 점 하나 있는데요. 그것은 임금체불 소멸시효가 3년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3년이 지난 후에는 소송을 해도 상대방이 소멸시효를 주장하면 그 소송은 지는 겁니다. 그래서 임금체불이 발생하면 미루지 말고 소송을 빨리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민사소송 시에는 체불임금에 대해서 연 20%의 높은 지연이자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이것도 사업주에게 상당한 압박이 돼요. 그래서 판결을 받으면 사업주가 바로 임금을 지급하기도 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집행을 하는 겁니다. 노동청에 신고도 하고 민사소송을 해서 판결을 받았는데도 돈을 안 주면 결국 집행을 해야 합니다. 흔히 들어보셨을 거예요. 통장 압류, 차량 압류, 채권 압류, 부동산 경매 신청. 이런 절차가 모두 집행입니다. 그럼 이런 집행을 하려면 회사나 사업주 재산이 어디 있는지 알아야 합니다. 그런데 악독한 사업주는 아예 재산을 빼돌려 놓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이 단계까지 왔는데도 체불임금을 못 받으셨다면 회사나 사업주의 재산을 파악하시는 게 제일 중요해집니다. 사업주의 재산 파악이 전혀 안 된다면 채권 추심 업체나 변호사에게 추심 업무를 맡겨야 할 수도 있습니다.
저희 사무실은 임금체불 사건에 한해서 사업주의 재산 파악을 무료로 해드리고 있습니다. 모든 단계를 거쳤는데도 임금을 못 받으셨거나 사업주의 재산 파악이 어려우신 분들은 고정 댓글을 참고하셔서 상담 신청하시면 도와드리겠습니다. 임금체불은 단순한 돈 문제뿐이 아니고 근로자의 생계를 흔드는 심각한 범죄입니다. 혹시라도 임금체불로 어려움을 겪고 계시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전문가에게 도움을 요청해 보세요. 생각지도 못한 부분에서 문제가 해결될 수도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